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 오신 데는 장릉이죠, 장릉. 장릉이 우리나라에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자, 어딘지 아실 거야, 다. 파주 장릉. 그 누구는?
저기 추존왕인데 그 영조의 큰아들이었던 그 사도세자의 형 맞습니까?
아니고, 아니고. 어렵다. <laughs> 아, 근데 파주 장릉은 여기 계신 분의 아들. 그 다음에 여기 장릉, 파주 장릉, 또 어디 장릉? 영월 장릉.
영월대 영월장
어, 영월 장릉. 그래서 여기 계신 분은 인조 파주 장릉에 계신 분의 아버지예요. 어, 어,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왕릉으로 돼 있어요, 이게. 원래 양, 왕릉이 아닌데 아들이 임금이 되면서 왕릉으로 추존을 한 거야. 그러면서 정원 대원군이 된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정원군이었는데 왕의 아버지니까 대원군이란 말이야. 대원군이 우리나라에 몇 명 있어요. 선조 아들, 아니야, 선조 아버지가 덕흥대원군, 또 인조 아버지 이 양반이 정원대원군, 또 누구지?
흥선대원군, 흥선대원군.
흥선대원군도 있고 또 하나
또 누가 있지?
철종.
아,
철종의 아버지가 전계대원군.
전계대원군.
어, 그래서 대원군이 그렇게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흥선대원군만 살아서, 살아서 대원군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권력이 자기 아들 고종을 제껴놓고 엄청난 권력을 행사했잖아. 어. 나머지는, 어, 어, 그렇죠. 나머지는 다 이제 돌아가서 추존된 거야. 근데 이분이 인조임금이, <clears throat> 인조임금이 우리가 별로 저기, 어, 뭐지? 그렇게 이미지가 별로 안 좋잖아. 뭐, 뭐 멍청하고 바보 같고, 뭐, 찐따 같고, 쪼, 쪼다 같고 막 그렇다 그랬어. 근데 뭐, 굳이 그런 얘기 뭐, 어. 근데 어찌됐건 그, 그 인조가 취, 즉위하면서 바로 아버지를 추종을, 저, 추승시키려고 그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어, 결국은 이제 원종으로, 원종이야, 원종. 원종으로 추종이 됐지. 이 양반의 이복형이 광해군이야. 광해군의 이복 동생이야. 그런데 이분이 어디 살았냐면은, <clears throat> 그, 저기죠. 경희궁, 지금의 경희궁. 경희궁이 이 집이야. 근데 광해군도 조금, 어, 그렇지. 인, 인, 그러니까, 어, 광해군이 인조반정으로 쫓겨났잖아. 그러니까 이제 인조반정이 왜 생겼느냐? 그거 보면 이, 이, 이분하고 연관이 많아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인조, 광해군, 그러니까 광해, 어, 광해군이 이 양반을 이 집을 어떻게 쫓아냈냐면은 선조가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때 선조가 절로 의주로 망명 가고, 망명 가려고 했고, 도망가, 도망까지 갔잖아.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현장을 광해군이, 광해군이 수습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광해군이 어찌됐건 왕이 됐잖아. 왕이 됐는데, 왕이 되면서 각종 궁궐을, 서울 시내 궁궐을 많이 쳤어요. 그때 한양에, 한성에. 임진왜란 끝나고 사실 국력도 없는데, 궁궐에다가 많은 집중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창덕궁부터 해가지고, 어, 저 무슨 산이야? 인왕산 밑에 인, 인덕궁도 있, 인경궁도 있고, 지금의 그 경희궁 자리, 거기가 이 정원군의 집이었는데, 그 옆에 그 부하들이 그런 거야. 술사들이. 왕기가 서린 집이다. 그 집터가. 왕기가 서린, 서린 집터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와, 혹시 왕이 될 것 같으면 자기가, 광해군이, 자기가 어떻게, 어, 이렇게 될 거니까 그 집을 없애버리고 궁궐을 진 거야. 그 먹고 살기 힘든 그 저기 <clears throat> 임진왜란 끝나고. 근데 궁궐을 열심히 지었는데 광해군은 거기 한 번도 못 들어갔어. 거기 들어가보지 못했어. 그리고 쫓겨났으니까, 이 양반한테, 저 인조한테. 인조가 왜 광해군을 쫓겨, 저, <clears throat> 쫓아냈냐면은, 우리 형식상 알고 있는 폐모살제가 있잖아요. 폐모살제. 폐모, 엄마를 폐위했다. 그 엄마가 누구야? 무슨 대비? 인목대비. 그죠? 인목대비. 그 다음에 그 폐모, 살제. 동생을 죽였어. 어. 영창대군이 자기, 영창대군이 적장자이잖아. 애기지만은. 그것도 왕이 될까봐 강화도에다가 가둬놓고 방에다 불을 뜨겁게 떼가지고 증사를 시켜버렸어. 그래서 폐모 살제의, 어, 그 기준 때문에 이제 인조가 저걸, 어, 반정을 일으켜서 왕이 됐는데, <clears throat> 그 생전에 광해군이 인조의 동생, 인조가 능, 무슨 군? 능양군. 능양군이지. 동생 능창군을, 능창군을 역모에 가담시켜, 모함을 시켜가지고 능창군을 죽였어요. 자, 이, 저, 인조의 동생을. 그러니까 이 사람 아들이지. 이 사람 아들이지. 그래서 인조가 이제 그것도 열받아 있는 상태고. 그런데 아버지, 이 양반, 이 양반은 자기 아들 능창군이 그렇게 죽어버리니까 거기서 또 이제 아주 자살해버렸어. 그러니까 인조 입장에서는 자기 동생도 죽었지, 자기 아버지도 죽었지 하니까, 어? 명분을 폐모살제 명분으로 해가지고 쿠데타를 일으킨 거야. 그래가지고 임금이 됐지. 임금이 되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계속 이제 추승 작업을 하려고 원정으로 추승 작업을 했는데, 그게 임금이라 그래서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신하들이 워낙 그 뭐라 그래, 아니 되옵니다 많이 하잖아. 무조건 아니 되, 아니 되옵니다 많이 해요. 그래서 결국 한 십 년 만에 원정으로 추승이 돼가지고 능도 이렇게 새로 조성을 한 거예요. 왕릉으로. 어, 근데 이 양반이 되게 시끄러워. 살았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죽어서 누워있는데도 저것 때문에 시끄럽잖아.
그죠? 이 자리가 또 시끄러운 게 뭐냐면은 그 왕릉 뷰, 왕릉 뷰 아파트가 있잖아. 근데 지금 우리 확인을 못해야 저 올라가야 보는, 보는 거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도 시끄러웠고, 하여간 좀 이렇게 사후에도 편한, 편치 않은 그런 임금이야. 근데 왕릉 뷰 같은 거는 뭐 잠깐 이제 해결은 됐어요. 아파트 입주해가지고 재판해가지고 이겼어, 건설업자가. 그래서 헐지 않고 그냥 입주 다 해서 이제 그건 끝났는데, 김포공항이 옮기지 않는 이상은 좀 시끄러울 거야. 어? 숙면을 못 취할 거야, 이 양반이. 뭐 바로 떠다니잖아.
바로
비행기, 비행기. 응, 비행기, 비행기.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 구조가, 음, 뭐 많이 다녀서 아실 거야. 구조가 뭐, 원래 왕릉은 그냥 평탄하게, 그죠? 평탄하게. 근데 여기만 이렇게 좀, 어, 경사지고 계단이 돼 있어요. 계단이 저 서울은 가면 또 하나 있긴 한데, 익릉이라고. 근데 여기가 조금 특이한 구조가 돼 있어. 어. 그래서 여기까지, 응? 그렇죠. 뭐 보기도 괜찮지 뭐. 어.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더 권위적이고 뭔가 좀.
근데 이게 또, 어, 양주인가 어디에서 있는 거를 왕릉으로 추승, 추승, 저, 원종으로 추승하면서 일로 옮긴 거예요. 어, 원래 자리가 아니고. 그래서 이, 그 선조 임금의, 선조 임금의 자식 중에 세 명이 아주 골칫덩어리, 지금 말하면 문제야. 그 누구냐면은 임해군 있죠. 임해군. 광해군의 친형.
네, 임해군.
광해군의 친형 임해군이 제일 못났고, 못난 게 아니라 악질이고, 그래서 동생한테 죽잖아. 어, 아주 나쁜 짓을 무지하게 많이 했대. 선조 임금의 세 명 아들이 그렇게 못된 짓을 많이 했대요. 그건 실록에 나와 있어. 선조 임, 어, 그러니까 누구냐면 임해군하고,
정원군.
임해군하고 또 하나 누구 있는데 그 내가 잠깐 잊어버렸다. 그 다음에 정원군. 이 세 명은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을 정도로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 왔지만 특별히 왕도 아니었고 뭐 저 양반한테 배울 거는 없어. 살아서 못된 짓 많이 했다. 아, 이 양반 특징이 뭐냐면 저 왕실의 왕조실록에 나오는 게 절에 절에 시주하러 가잖아. 보통 가면 시주하잖아. 근데 얼마나 못됐냐면은 절에 시주한 거를 뺏어올 정도로 그게 많았어, 이 양반이. 그 기록에 나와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그 어, 임해군, 임해군은 완전히 그 진짜 지금 말하면 완전 양아치 그런 짓거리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 일 년에 사람 백 명을 백 명 이상을 죽이고 그랬대요. 그랬는데 선조가 그거를 제지를 안 하고 그냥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갔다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죽인 거야. 사도세자도 많이 죽였잖아. 사도세자도 한 백여 명 죽였다 그러더라고. 내, 자기 주위 사람들. 근데 사도세자는 뭐 특별히 그 증세가 있었잖아. 어? 아버지한테 스트레스 받고 정신병 비슷하게 돼가지고. 그런데 이 임해군은 그냥 술 먹다가 아, 그래서 임해군이나 여기 정원군이나 이 양반 참 선조 아들 입장에서 굉장히 못됐다, 이런 게 기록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특별히 어, 배울 거는 뭐 못됐다, 그것만 배우면 돼. 뭐, 뭐 왕이 아니기 때문에 업적이 있는 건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래도 유네스코 등록된 왕릉이니까 그래도 한번 와봐야죠.
나쁜 짓 하지 말아라.
어, 그래서 여기가 연못도 두 개가 있는 게, 어, 딴 데 가면 연못이 별로 없어요. 있는 데가 홍릉 가면 있, 저 홍릉이가 홍유릉 가면 있고, 정조능, 건릉 앞에 가면 있고, 그렇죠. 정조능 앞에는 우리나라 여, 전통 연못이 어떻게 생겼어요?
네모.
네모죠. 왜 네모야? 무슨 무슨 그 우주 우주관에 어, 입각해서 천원지방 그래요. 그죠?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 그래서 연못은 다 이렇게 네모에다가 그 안에 섬을 동그랗게 만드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지구가 그렇게 생겼다고, 어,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 그때 인공위성으로 쏘면 다 알 텐데 그거 몰랐나? 응?
그게, 그게 없었나 봐.
없었나 봐. 인공위성 없었나 봐. 예. 그래요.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 어, 아직 시간 많으니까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 쭉 가면서. 자, 이게 빨간, 자, 홍살문이라 그러죠? 자, 하나 물어볼게요. 홍살문이 한글로 홍살문인데 한문으로 쓰면은 어떻게 쓸까요? 붉은 홍은 써야 돼. 붉, 붉은색의 색깔이잖아. 홍, 살, 문, 문은 문, 문 문자 쓰고, 그리고 가운데 살은 어떻게 써? 한문으로, 한문으로.
홍살문, 홍살문.
살, 살.
빨리 찾아볼까? 홍살문.
어떠
홍살문.
뭔 말씀? <laughs> 홍, 어, 이거 몰라요? 화살이, 이게 화살이잖아.
네.
화살이 한문으로 뭐야?
화살.
그 홍총무냐?
글쎄 말이에요. 아니요, 저는.
<laughs>
화살? 그건 한글이.
화살전. 그래서 한문으로 쓸 때는 홍전문으로 되는 거예요.
홍전문.
홍전문.
화살 전자도 있나?
음. 어, 전자가 화살전자야.
진짜.
어.
네.
어.
그냥
그래서 홍전문이라고 한문으로 쓸 때는, 음. 그래서, 자, 왕릉이나 어디 서당이나 이런 데 가면은 다 빨간색이, 이거 홍살문이 다 있어요. 그렇죠? 이런 이유는 뭐 다 아실 거야. 빨간색은 뭐 악귀를 쫓아내고 악귀를 예방하고 뭐, 어? 우리 그 빨간색이 그런 건가 봐. 귀신을 쫓아내는 색깔. 그래서 아기 때 우리 팥죽 먹잖아, 아기 때. 악귀 들어오지 말라고. 그 빨간색이 그런 의미예요. 홍살문은 신성한 공간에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마음대로 들어왔는데, 이제 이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한 공간이라 그래서, 어, 제사 지내는 공간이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그러면 이제 제사 지낼 때 여기서 이제 이 봐요. 향로. 옛날에는 신로라 그래서 신로. 귀신 신자. 근데 지금 향로로 다 바꿨어요.
향과 축문을 들고 가는 길입니다. 향과 축문, 또 저 뭐지, 그, 어, 그런 거는 이제 귀신, 여기 신이, 신이 가는 길이라 그래서 제관이 향하고 축문 일로 들고 가는 길이야. 그래서 이제 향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금은 일로 가잖아. 어로라고 돼 있죠. 어로. 어? 아, 우리 그래서 일반 제관들은 여기는 왕만 가는 길이고, 그렇죠? 여기는 감히, 어? 못 가는 길이고, 제관들은 옆에 길이 따로 있어요. 지금 여기는 없는데 가끔 보면은 이제 가장자리 변자 써서 변로. 여기 또 길이 이렇게, 여기는 없잖아 지금. 근데 딴, 어, 서오능 가면은 서오능이 무슨 능인가? 거기 서오능에 능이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변로가 있어요. 변로. 따로 길이 있어. 어, 거기는 이제 일반 제관들이 가는 길이에요. 자, 가봅시다. 여기가 들어오면은 임금이 딱 이제 저거, 어, 제사 지내러 들어오잖아. 들어오면 일단 여기 올라와서, 여기 올라와서 이제 한번 이제 봉심이라 그래. 봉심. 한번 쭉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한번 둘러본다는 얘기야. 자기 조상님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냥 봉, 서서 봉심만 하고 가는 경우가 있고, 절을 해요. 절 몇 번 해?
세 번. 두 번. 네 번? 세 번.
그걸 국궁사배 그래요. 전 네 번 하는 거야. 국궁사배. 내 몸, 내 몸의 정성을 다해서 사배한다. 자, 사배하는 방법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우리 막내 오세요. 여기서 딱 보고, 아니, 일로 하면 안 돼. 여기 살아있는 사람들이니까. 일로 해야지.
예.
임금이야, 임금 당신이. 어.
아, 예, 예.
이제 아버지 묘 온 거야. 자, 국궁사배 땐 자, 발을, 어, 적당히, 어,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딱, 이렇게 공수, 공수.
예, 발을. 공수 이런 식으로.
어, 이러고 있다가, 국궁사배 하면 이제 일단 절을 한번 해봐요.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어, 이럴 때는 손을 펴가지고 어깨 넓이로 살짝 해.
예.
자, 그리고 절을 한번 해봐. 이거를 이제 이럴 때 옆에 제관들이 배 그래요. 절배자. 배 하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래. 일어나야 되잖아. 흥 그래요. 흥. 흥 그러면 세워, 상체를 세워. 쭉 피고, 그렇지. 이렇게 했다가 여기에 네 번 하는 거야. 배, 흥, 배, 흥, 배, 흥, 배, 흥. 오케이. 평신. 평신 그러면 몸을 세운다. 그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국궁사배. 국궁사배. 항상 네 번, 절은 네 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슬슬 이제, 자, 제향진해로 올라갑시다.
왕도 해봤네. 아.
어우.
제가 왕이 될 상입니까?
이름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여기는 동심, 아니 여기 장, 장소 이름이 따로 있진 않아요.
아, 배위.
배, 배, 배위.
절하는 위치. 그래서 배위, 또 판위, 뭐 같은 말이에요. 배위나 판위.
임금이니까 이리로 가도 돼.
아, 그래요?
음, 아, 임금은 글로 가셔야지.
어, 임금은 이리로 가는 거야. 아, 거기 말고.
거기는 안 되고.
거기 귀신 가는 데고.
아, 여기.
응.
아이고.
오, 임금 코스가 난다.
그래, 절을 했으니까 임금인데, 그럼. 어. 여기는 신이에요, 신. 거기 귀신인데 귀신 가는 데로 가면 안 돼.
향로, 향로. 가급적이면 안, 다, 저, 안 다니는 게 좋아요. 다니지 말라고 문화재청에서 써붙나.
오늘 출입금지돼요. 다 이쪽으로 오세요. 절했으니까 가도 돼.
제가 왕이 된 상입니다.
어, 왕이 될 상이다.
예, 이렇게가 끝났나?
근데 여기 왕은 저기 나쁜 일만 했다며. <laughs>
<laughs> 거기서 이제 이 길 따라 쭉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오게 되죠. 자, 우리 왕님 제사 지내러 갈 건데 어디로 올라가시겠어요?
일이 아니에요? 이거 아니, 얘기 뭘 들어보시, 들어보신 거니까 아닌 것 같은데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왕이니까.
혹시 어디예요?
일로 가셔야지.
아,
일로 가는데, 일로 가는데 그래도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왕이니까.
오른쪽을 먼저 올리고 합하고, 오른쪽 올라가고 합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가 올라가고 왕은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는 향로에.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고, 여기는 봐, 계단을 봐요. 이 계단하고 이 계단을 비교하면 이 계단 높, 멋있게 더 많이 꾸몄잖아. 더 좋잖아. 어. 그래서 나의 조상님, 조상님, 그러니까 아까 향 들고 왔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임금은 옆으로 가고.
임금은 일로 가고. 어. 근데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어, 티가 나죠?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자, 올라갈 때는 항상 오른쪽 먼저 나가고 합하고, 올라가고 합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음. 아, 영화 배우는 괜찮아. 어.
영화배우 귀신인데 무슨 귀 괜찮아?
<laughs> 자, 여기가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일로 좀 와보세요. 자, 능이 딴 데가, 이제 지금 이 건물을 정자각이라 그래요. 정자각. 건물의 정자, 글씨 자자. 건물 자체가 T자형인데 옛날엔 T가 없잖아.
뒤에 산소
건물의 정자 형태라 해서 정자각 그러는데,
산소 나와?
여기는, 그지?
뒤에 가서
딴 데 가면은 저기 잘 안 보여, 능이. 거의 안 보이고 아니면 조금 보일 정도야. 근데 여기는 아주 경치가, 참, 저, 전경이 참 좋죠? 자, 저기 왕릉이, 왕릉이 두 개 있죠?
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 어, 왕하고, 와, 와, 저기 왕비하고 구별할 수 있어요? 어디가 왕이고. 그러니까 지금 보는, 보는 데서, 보는, 지금 보는 입장에서 한번 해봐요.
좌측이 왕일 것 같아요. 왼쪽이 왕. 아, 오른, 오른쪽이 왕 아닐까요?
왼쪽이 왕.
오른쪽이?
지금 우리 보는 데서
네.
왼쪽이 왕이에요. 우리 보는 데서. 그러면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오른쪽이 되겠지. 그게 살아있을 때는 남자가 왼쪽이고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남자가 이제 더, 어, 신분, 신분이 남자가 더 조선시대는 신분이 남자가 더 위로 쳐졌기 때문에 항상 왼쪽이란 말이야. 남, 기준은 남쪽을 보고, 그 다음에 동쪽이, 왼쪽이 동쪽이 되는 거야. 권력이, 권력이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잖아. 그래서 그 세자를 뭐라, 뭐라 그러냐면 동궁이야. 동궁. 동쪽에 궁궐에 있는, 어, 그런 사람이니까 그 동쪽에 해가 떠오르잖아. 미래의 권력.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바뀌는 거야, 위치가. 그래서 보면은 죽어서는
왼쪽이지. 지금 여기서 보는 거는.
우리 우리 쪽에서는 왼쪽인데.
그렇죠, 그렇죠. 어, 항상, 어, 그러니까 기준이 저쪽 기준이냐 우리 기준이냐에 따라 반대, 반대 방향이긴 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왼쪽, 어, 왼쪽이 서쪽이야. 그쪽이 왕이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어느 능이나 다 똑같아요. 이건 쌍능이라 그러잖아. 그런데 능이 하나 있을 때 합장능이잖아. 네. 합장능인데도 똑같아요. 그 속에 들어가면은 왼쪽이, 우리가 볼 때 왼쪽인 왕, 오른쪽이 왕비. 그 다음에 금곡의 유능 가면은 금곡의 홍릉은 고종이고 순종이잖아. 마지막 임금. 거기는 봉우리 하나인데 밑에 세 명이 있어. 순종과 왕비와 제이와 제이 그 계비. 왕비가 둘이었거든. 어, 그러니까 밑에 동봉 삼실 그래. 한 봉우리에 밑에 방이 세 개다. 삼실. 그 동봉 삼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왕릉에 왔으니까, 왕릉에 왔으니까 공부를 좀 하고 갑시다. 편하게 그늘에서, 어, 편하게 앉아서 할까?
앉, 앉으면 안 돼요. 여기서는 앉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아니야, 잘 끝에 가서 앉으면 돼. 어.
가, 앉으려면 저쪽 벗어나서 앉아야 돼요.
아니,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할 거니까 자, 하나씩 출근해 봐요. 이게 다 중간중간 봐. 중간중간. 응.
저번에 왕릉에서 앉았다고 혼났는데.
아니, 그건 능침에 올라가면 안 되고, 능 올라가서 앉으면 안 되고,
여기서 여기 주세요. 아니에요.
다 안 되니까 중간중간 같이 들어봐요.
이건 뭔데? 왜?
계신 이제 카메라 들고
이, 그럼 이 노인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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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있는 거예요.
어?
또 있어요?
그러면 이거, 이거 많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주세요.
근데 여기 저 카메라맨은 어디 갔어?
껐다가, 껐다가 다시 해요.
어, 카메라맨 어디 갔어?